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누입니다. 오늘은 브이아이 논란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갈게요. 자, 일단 조누가 정정 영상을 올렸죠. 조누가 정정 영상을 올렸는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, 자, 일단 조누가 정정한 거는 제작팀이 두 팀이었다 라는 부분을 정정한 거예요. 원래 조누가 제작팀이 한 팀이었는데 그 팀에서 나온 친구가 일을 저지른 게 아닐까? 라는 추측을 했는데 그 추측이 아니었죠. 그래가지고 원래부터 두 팀이었고 한쪽 팀이랑은 관계없다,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줘가지고, 아, 그러면 그게 내가 알고 있었던, 내가 추측했던 게 틀렸고 원래 두 팀이었구나 해가지고 두 팀이라고 정정을 해준 겁니다. 그쵸? 그리고 이제 이거랑 똑같은 내용인데 팀에서 나온 친구가 이제 새로 만든 게 아닐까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부터 얘가 원작자고 얘가 자기가 만든 모델링을 수정해가지고 브이아이한테 판 겁니다. 어. 그러니까 원래 원작자의 작업물이었다, 요런 내용을 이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조누가 원래 같은 팀이었던 애가 나와가지고 지가 따로 만들어가 파는 게 아닐까라고 추측했던 게 아니었다는 걸 정정을 한 거죠. 음. 자, 그러면 이제 브이아이가 잘못한 건 뭐냐? 브이아이는 이 하야사카 레이의 모델링에 제작자를 표기를 안 했어요. 그쵸? 이게 끝입니다. 어. 그 다음에 이제 판매자 후유노 제작팀 같은 경우에는 판매한 상품을 판매 중으로 표기를 한 거예요. 그쵸? 그러면서 이제 브이아이한테 하야사카 레이의 제작자를 표기를 해주면 판매 준비 중에서 상품을 내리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요런 논란이 된 거는 일 차적인 원인은 브이아이 너네한테 있다. 너네들이 제작자 표기를 안 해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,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판매자 두 명, 두 번째 판매자 밑자무 같은 경우에는 논란이 되니까 바로 판매 중으로 표기한 상품을 내렸어요. 어, 얘는 제작자 표기를 해달라 그런 요구 없이 이 시로카미짱이라고 올렸던 브이아이 모델링명은 아마시로 메이의 이제 판매 페이지를 바로 내렸습니다. 음. 지금 이런 상황인 거예요. 그렇죠? 간단하게 이해가 가시죠? 너무 쉽게 설명했네. 음.